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핫뮤직 29화 시작하겠습니다. 뿅 뿅 뿅 뿅 빠밤 빰 빠람 빠람 빠밤. 아, 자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잘 지내셨습니까?
네. 네, 잘 지냈죠?
저희 소개를 좀 하자고 우리.
아, 그쵸. 소개하시죠.
저 베이시스트 이신우입니다. 뾰병.
와. 저는 피아니스트 윤지희입니다.
네, 아, 예. 자, 저희가 얼마 전에 또 에반스 공연을 또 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.
네, 지난 토요일에 했죠.
네.
아주 많은 분들이 오셨었어요.
네.
물론 핫뮤직인지 알고 오신 건 아닌 것 같았지만, <laughs> 네.
아닌 것 같은데 오셔서 저희 팬들이 되셨습니다.
네, 그날 371명이었는데 그 이후에 390명이 됐어요.
많은 분들이.
그날만 한 15명 올라갔어요.
거의 우리에게 또 빠지시는 분이 많이 생기는 날이 되겠네요.
그러니까. 네, 막 그 공연하면서 제가 시계를 안 차고 다니니까 핸드폰을 위에 올려놓거든요. 근데 이렇게 똥 하고 알림이 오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네.
아, 아주 재밌었습니다.
네, 재밌었죠. 너무 재밌었어요.
아주 즐거웠고 그때 연주도 참 마음에 들었고 여러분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반응도 참 좋았습니다.
네. 네.
저는.
네.
이 어떤 하나가 되는 그런 분위기.
그래가지고 원래 저는 일찍 들어가려고 했는데 늦게까지 놀았죠.
아, 그때 좀 때리고 많이 마셨습니다.
아주 다음날 너무 힘들어가지고.
그러니까 어머님한테 방댕이 한번 차였다는 소문이 들던데요.
네. 아, 네, 그렇죠.
아, 그럴 수 있죠.
네.
그렇습니다.
네.
찾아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또 그런 연주가 있으면은 이렇게 알려드려가지고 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오실 수 있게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.
연주를 하러 많이 다녀야겠어요.
아, 좋아요. 할 때 항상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더블 MC 보니까 괜찮았잖아요.
그런 식으로. 그러니까, 네.
그죠? 혼자 얘기할 수 있는 또 그게 또 한계가 있어요.
그러니까, 맞아요.
그때 또 내가 또 쳐주면은 또 이게 또 이렇게 되더라고요.
네네네, 맞아요. 같이 이제 막 지방 같은 데도 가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저 잡읍시다.
네, 좋을 것 같아요.
좋아요. 전 아주 전 찬성입니다.
네. 그래서 막 입 털고.
아주 또 멋진 연주 또 들려드렸잖아요, 그때.
그러니까.
아, 재밌었습니다.
네, 재밌었습니다.
자, 이제 10월도 다 갔습니다.
아니, 벌써 왜 10월이 다 간 거예요?
그러니까요. 아, 시간이 너무 빠르고 11월이 이제 성큼성큼 다가와가지고 이제 11월입니다.
저 아까 스타벅스 갔는데요. 벌써 그 스티커 모으는 거 하더라고요.
아, 다이어리요?
그 다이어리. 그래서 벌써 이걸 할 때가 됐나?
아,
이런 생각을 했어요.
그러니까 11월이 벌써 왔고, 저희 옷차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가을빛에 지금 물들었습니다, 저희가.
네, 그러니까. 네. 이게 사실 원래는 얼마 전에 이렇게만 다니면 약간 좀 덥다? 라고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아까 이러고 딱 나갔는데 춥더라고요.
춥죠.
네.
아니, 이거 윤지희 씨 무슨 이거 설인 같아요. 이렇게 이게 한 게.
왜요? 제 그 보컬리스트 남예지 씨는 이거 보고 이쁘다고 그랬는데.
아, 설인 패션입니다. 설인 패션.
<laughs> 설인 아니고 저번에 우피 골드버그 같다고 했잖아요.
내가 봤을 때.
<laughs>
시스터 액트의 우피 골드버그 아니면 설인, 바풋 이런 그런 느낌인데, 어쨌든 가을이 오고 가을이 와가지고 생각나는 노래가 몇 개 있죠?
네, 이렇게. 네. 뭐요?
뭐 Autumn Leaves.
있으세요? 네.
뭐 그리고 왠지 스티비 원더의 노래는 가을에 또 어울리는 스티비 원더 노래들이 또 딱 생각납니다.
네.
저는.
어떤 곡 생각나세요?
Isn't She Lovely, You Are the Sunshine of My Life.
<laughs> 그거는 그건 좀 여름 노래들 아니에요?
거. 어? 그런가요?
<laughs> 스티비원더 가을 노래면은 뭐 이런 거지. Lately 이런 거 아니에요? Ribbon in the Sky.
우리가 했으니까 어떻게든 엮어보려고 한 겁니다.
Ribbon in the Sky 이거. 아, 예.
저희가 무슨 노래 할까 너무 고민하다가 그냥 아까 그냥 이렇게 널브러져가지고 잼을 그냥 했는데 그냥 이거로 하자.
네.
오늘은 좀 피곤도 하고 쉬어가면서 우리가 그냥 원래 알던 거를 그냥 가볍게 해보자 그래가지고 했는데 뭐 녹음했습니다 일단.
네, 쉬어가보자. 네. 그쵸. 네, 저희 너무 잘 아는 곡이어가지고 그냥 악보도 없이.
Lately 뭐 이런 게 더 가을에 어울리는군요.
그쵸. 원래 가을에는 그런 거죠. 가을에는 근데 진짜 어울리는 가수가 있어요. 스팅.
스팅.
스팅 노래 너무 잘 네, 팅이.
팅이 형. 아, 팅이 형 또 얼마 전에 우리나라도 방문하신 팅이 형.
네. 못 봐서 너무 속상하지만 아무튼 그 스팅 노래 너무 잘 어울려요. 가을에 딱 이 시즌에.
스팅 노래도 한번 해야겠네요.
노을 탁 질 때.
그렇군요.
네.
아, 원더 형도 껴주세요.
네.
원더 형도 얼마나 대단한 형인데.
대단한 형이죠, 당연히.
그러니까 오빠, 오빠.
대단한 오빠죠.
원더 오빠.
네, 원더 오빠.
그러니까 얼마나 너무 그 유명한 노래 많아가지고 우리가 한번 저것도 했었죠. 예전에 Superstition.
아, 그쵸.
그것도 하고 이제 사실 같은 아티스트의 두 번째 노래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.
아, 그런가?
네, 스티비 원더 노래를 지금 두 번째 하는 거고.
네네, 그렇죠.
다른 분들도 뭐 여러 분이 계시지만 이 형은 또 대단한 특출난 형이잖아요.
스티비 원더 것만 가지고 계속할 수도 있어요.
그죠?
너무 유명한 게 많아서.
영원히 할 수도 있는 정도의 히트곡이 너무 많습니다.
네, 그러니까. 맞아요.
그 중에 또 히트곡을 들어보시면서 한번 즐겨보시죠.
네.
듣고 왔습니다.
듣고 왔습니다.
Isn't She Lovely 뿐만 아니라 너무 많아요. 근데 이게 정말 옛날에 다 쓰인 곡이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
거의 팝계의 클래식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내 자식에게 들려줘도 괜찮을 만한 그런 곡들이 클래식, 팝계 클래식이라고 생각하는데 뭐 스팅도 마찬가지고 스티비원더 노래도.
그러니까. 그쵸. 근데 스팅보다 이제 스티비 원더가 좀 더 친근한 느낌들이 있죠.
그쵸, 그쵸.
노래들이.
좀 술 마시면 떼창하고 싶은 느낌도 좀 있어요.
아, 맞아요.
스팅은 그냥 혼자 가오 잡으면서 Englishman New York 이거 해야 되고, Isn't She 이거는 술 먹고서 그냥 우후 이러면서 만취 꽐라 됐을 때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은.
네. <laughs> 조만간 부르시겠네, 만취해서.
예전에 시코리아 형님이 배철수 음악 캠프에 나와가지고 예전에 거기서 배철수 아저씨가 물어봤었어요.
네. 진짜요? 어.
술 먹고 그럼 당신은 막 노래 같은 거 부르고 가라오케 같은데 가면은 뭘 부르냐고.
음. 음. 음.
베레베베베레베레베레베레 이런 스캣 같은 거 할 것 같잖아요.
음, 음.
근데 그냥 스티비원더 노래 부른다고 그러더라고.
어.
술 한 잔 마시면은 우리 코리아 형도 그런다는 이 명곡입니다.
그러니까 뮤지션의 뮤지션이네.
그렇죠.
뮤지션의 뮤지션, 뮤뮤.
그 스티비원더 형님이 할아버지가 한번 그때 한국 공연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시 한번 꼭 들린다 그랬는데 왜 안 오시는지 모르겠네요.
네.
그때 못 가가지고 제가 오시면 이제 장어 한 마리 좀 드리고 싶습니다.
아, 진짜. 아, 네.
스티비 형한테. 장어 한 마리 구워 드시고 불러달라고.
장어 드시러 오세요.
그러니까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.
네. <laughs> 남은 두 달 어떻게 보내실 건가요?
아침 저녁으로 너무 추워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또 건강에 유의하면서 나머지 두 달을 보내도록 할 예정입니다.
맞아요. 음, 네. 저희 어느덧 핫뮤직도 반년 된 것 같아요.
반년이 이제 거의 됐죠.
네.
저희가 한 4, 5월에 시작했어요.
그니까요.
그러니까요.
다음 주 정도에 400명을 찍지 않을까.
400명은 이번 주에도 찍 싶어요. <laughs> 찍고 싶은데
그래요? 그럼 더 재밌게 해야 되는데.
재미있게 오늘 너무 금방 끝내고 뭐 먹으러 가자고 그래가지고 이제 좀 약간 정리 중인데요, 멘트를.
<laughs> 아니, 근데 이럴 때도 있고 그런 거지.
그러니까 언제나 그럴 수가 없어요.
저희 재밌는 영상들이 많으니까. 네.
그러니까 아니 이번에 공연 때 너무 쏟아냈어.
그러니까 맞아요.
그래가지고 할 말이 좀 없어졌어요. 공연 때 너무 많이 했잖아요.
맞아요. 그리고 공연이 너무 하면서도 너무 재밌어가지고 에너지를 굉장히 막 쏟아내가지고 후유증이 있더라고요.
재밌었어요. 또 같이 연주해주신 또 연주자분들도 너무 잘 쏟아내 주셔가지고 재밌었습니다.
네.
끝나고 또 뒤풀이도 아주 시원하게 했어요.
네, 저희 11월에 한 번 더 공연을 할 예정이니까. 네.
맞습니다. 그때 또 한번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많이 좀 찾아와 주세요.
네.
구독과 좋아요 항상 저에게 힘이 된다는 거
그럼 오늘은 스피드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회에 뵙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